예, 보국 빙수기입니다. 새 제품은 한 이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근데 얘는 전시 중고 한 절반 정도 가격에 구입을 했고, 다른 팥빙수 기계랑 보니까 이 디자인은 거의 동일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중국 제품에다가 판매하는 것 같은데, 뭐 가격대는 다 이만 원대 언저리 정도 하고요. 얼음 굵기 조절이 안 되는 그냥 기본형 모델이고, 눈꽃 빙수를 만들어 먹고 싶다면 칼날 조절이 되는 모델이 있거든요. 보국에서 나온 것 중에 비케이비 사오칠 에스, 뭐 옛날 팥빙수 기계 모양으로 돼가지고 눈꽃 빙수부터 일반 얼음 빙수까지 가능한 모델이 있는데, 가격대는 거의 한 오만 원, 육만 원대 정도 하는데, 단점이라면 얘는 이제 그냥 사각 얼음을 넣어가지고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건데, 이 통에 맞는 그 제빙컵이 있어가지고 이 통에 맞게 얼음을 얼려서 그 얼음을 사용하는 방식이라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좀 단점이더라고요. 얘는 전동식이고 뭐 이렇게 위에 손잡이 달려가지고 손으로 돌려서 직접 갈아먹는 통식 빙수기들도 한 칠, 팔천 원대 정도 하거든요. 잘 안 갈리나 봐요. 아무래도 그 뭐 만듦새라든가 이렇게 손으로 돌릴 때 힘이 제대로 안 받는 뭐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런지, 보국 빙수기 모델명은 비케이비 오오일 에스고요. 보통 한 삼십 와트급이던데 얘는 지금 사십삼 와트인가 그래요. 이게 소비 전력이 모터 힘이 그만큼 뭐 좋다는 거니까 좀 식혀서 사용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, 이제 모터가 과열되면 그냥 타버리거나 멈출 수도 있기 때문에 뭐 한 오 분, 사 분 동작에 삼 분 휴식은 지켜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구성품은 위에 이제 그 얼음 넣는 부분하고 밑에 받침대하고, 얘는 이제 모터인 것 같아요. 상단부에 이 그릇을 끼면 이제 톱니가 맞물리면서 그 톱니로 이 통을 회전시켜 가지고 얼음을 갈아주는 그런 방식인데, 그 도깨비방망이 같은 뭐 이런 믹서기에도 이런 통 달린 그 칼날이 제품이 있는데, 그게 이제 뚜껑 쪽에 그 기어랑 뭐 이런 것들이 맞물려 있어서 거기가 세척하기 좀 애매하긴 하던데, 얘는 뭐 뚜껑이나 이런 안쪽에 있는 게 아니고 기어링 자체가 바로 분리가 되는 방식이라 뭐 세척 같은 건 좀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이제 위쪽 통이고, 통 재질이나 이런 거는 그냥 에이비에스가 사용된 것 같고, 안쪽으로 돌리면 나사가 빠지고요. 그리고 얘도 빠지네요. 그리고 기어링도 분리가 되고, 뭐 구조 자체는 정말 별건 없고 그냥 칼날 달리고 위에 모터로 돌려가지고 좀 간편하게 뭐 팥빙수 얼음을 만들 수 있다, 뭐 그 정도고요. 그냥 일반 믹서기를 사용해도 사실 팥빙수 만들 수 있긴 한데, 믹서기에 갈면 그걸 다시 뭐 떠내야 되고 하는 게 좀 번거롭긴 해요. 밑에 쪽에 이렇게 연필 깎기 날처럼 그냥 간단하게 칼날이 붙어 있고, 한번 사용을 해보니까 얼음이 상당히 좀 굵게 나오더라고요. 얘가 이제 그냥 통얼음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사각얼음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 사각얼음이 여기 돌면서 그냥 부서져서 나오는 그런 거라서 아마 눈꽃 빙수처럼 그렇게 만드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칼날이 만약에 조절이 가능하다고 해도 뭐 조절 가능한 것도 아니지만, 기어링은 뭐 앞뒤 구분은 없네요. 그냥 아무렇게나 껴주고, 뭐 이 뒷부분에서 약간 거칠거칠하게 돼 있고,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얼음을 눌러가지고 칼날 이렇게 잘 갈릴 수 있게 해주는 뭐 그냥 그 정도 역할? 얘가 이쪽이랑 간단하게 그냥 맞물려 가지고 여기서 톱니 돌려주면 이게 이 통이 돌아가면서 얼음을 돌아서 갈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. 뭐 베어링이라든가 처리는 없는 것 같아요. 얘를 다시 잠궈주고요. 얘를 안쪽으로 해서 역시 중고라서 먼지 같은 게 좀 묻어있긴 하네요. 구리스 같은 게 좀 발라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러니까 이 톱니하고 맞물리는 부분이라 여기다 이제 기름칠을 해버리면 여기 맞물리는 톱니에 기름이 묻으면서 얼음에 기름이 나올 수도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서 그냥 톱니는 깨끗하게 청소해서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좀 마모되더라도 뭐 좀 누를 수 있는 스위치가 있어서 그 뚜껑 부분이 여기 들어가면서 얘를 눌러서 동작시키고 밑에 부분에 모터에서 나오는 열을 좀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. 선이 조금 짧은 느낌이 없잖아 있고, 홈에다가 이제 통을 이렇게 껴가지고 그리고 뚜껑을 돌려서 여기 내부 스위치를 눌러주면 작동을 하는 거고, 이렇게 하면 꺼지는 거고, 받침대도 뭐 그냥 밑에 고무 받침 뭐 살짝 여기다 이렇게 꽂아가지고 고정하는 역할, 남아있는 얼음에서 떨어지는 물이 그냥 밖으로 흐르지 않게 약간 움푹하게 파, 파여가지고, 그러면 얼음을 한번 갈아보도록 하죠. 뭐 잘 갈리네요. 얼음 굵기는 뭐 눈꽃 빙수를 생각하면 좀 굵다고 볼 수도 있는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팥빙수 느낌은 나는 듯한. 그래서 보국 빙수기를 살펴봤습니다.